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스레터의 내용입니다. 일. 미국의 노골적인 절도가 갑자기 그들에게 큰 손해를 입혔습니다. 삼성의 과감한 결정은 미국을 혼란에 빠뜨렸다. 현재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실행하며 과도한 조치가 연달아 발생해 논란이 일어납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까지 심각한 상황이 등장할지 몰랐다며 미국이 선을 넘고 있다고 지적하는데요. 최근엔 급기야 한국에 입점할 초대형 회사를 미국으로 돌려버렸다는 발언이 나왔으며 미국의 장관이 인터뷰에 등장해 이를 자랑스럽게 말하는 장면이 포착되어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한국은 반전카드를 내놓으며 미국에 대응하는 모습이라고 전해집니다. 미국을 이대로 좌시하지 않겠으며 이것이 국가가 아닌 기업들이만큼 유연한 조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선 어떻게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는지와 무슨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최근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실행되면서 미국 정치인들이 펄쩍 뛰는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현대차를 비롯해 업체들이 뒤통수를 맞았고 배신감을 느끼는 상황이 벌어진 모습이었는데, 문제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이를 지원한 미국의 정치인들조차 제정신이냐는 말을 한다는데요. 왜냐하면 현대차를 유치한 조지아주의 경우 현대차를 유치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올해 들어 미국은 한국의 삼성, 현대, 에스케이, 엘지 등 그야말로 탑파이브 기업을 모두 입점시켰으며, 이는 미국 정치인들의 끊임없는 요청과 미팅, 한국 기업에 각종 세제 혜택을 약속하며 이뤄낸 것입니다. 심지어 에스케이와 엘지의 경우에는 미국에서 이천이십일 년 배터리 분쟁의 소송이 걸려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를 미국의 상원의원과 바이든 정부의 무역부서 등 온갖 정치인들이 동원되어 이 소송을 뜯어말렸습니다. 잘못했다간 둘 중 하나가 미국을 떠나게 되는 수순이 되는데, 이는 미국 일자리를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국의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 공급망 차질이 가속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 것입니다. 특히 엘지 영업비밀을 침해한 에스케이는 자칫 미국에서 퇴출될 가능성까지 나와 위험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케이는 이미 미국 포드사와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었으며, 이는 조지아주의 큰 일자리 제공 회사였습니다. 이를 위해 미국의 정치인들은 여야 가릴 것 없이 통합하고 합심해 소송을 합의시킨 것입니다. 결국 미국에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인 끝에 이 분쟁은 합의되었고, 이들은 매우 환영하는 뜻을 밝혔습니다. 공화당 소속 컴프 조지아 주지사는 환상적인 뉴스라며 전기차 산업의 성장을 확신하다고 했으며, 민주당의 존 오소프 상원의원은 자신은 이 일의 해결을 위해 매일 엘지와 에스케이와 상의했다라면서 조지아주의 일자리를 위협한 이 난국을 양사가 해결한 것에 감사를 표한다며 감개무량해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기업에 대해서 미국 정치인들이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왔던 게 사실입니다. 배터리뿐만 아니라 앞서 현대차 역시 조지아주에 들어오기 때문에 두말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며 삼성은 텍사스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 것을 결정 후 텍사스 정치인들에게 환영 세례를 받았습니다. 게다가 이들 정치인들은 진심으로 한국에 감사함을 표했는데 한국 기업들이 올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인건비가 기본적으로 비싸고 물류비용 등 기업을 하기에 효율적인 환경이 아닌 것입니다. 미국의 제조업들이 해외로 이전하는 이유도 대부분 기업들이 고비용에 시달리기 때문이죠. 물론 미국 시장에 바로 납품한다는 게 장점이겠지만 그 비용을 상쇄하고도 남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금까지는 미국 바로 밑에 멕시코에 공장을 세우는 방식으로 대처해 온 게 사실이었습니다. 자동차와 가전 등 한국 기업들은 멕시코 기지를 짓고 공급해 미국과의 사업이 크게 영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이번 공급망 사태에서 느닷없이 비효율적인 Made in 유에스에이를 외치는 동시에 미국 내에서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며 거의 반강제로 미국에 공장을 짓게 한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피할 묘수도 없었는데 미국이 기술원 천국이기도 했고 동시에 동북아에서 한국의 안보 주도권을 쥐고 있어 이럴 때는 상당히 불리한 국면이 작용하는 것이죠. 미국 상무부에서는 작년과 올해 틈만 나면 한국의 삼성 등 대기업을 백악관에 불러 비상회의를 수차례 가졌고 실제 이 가운데 한국과 대만 등의 고객 리스트를 요구하는 등 직간접적인 압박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한국에서는 나쁘게 해석하지만은 않았고 그래도 미국 동맹의 요청인 동시에 미국 공급망 안정 등 바이든 대통령까지 나서 간곡한 요청을 했기 때문에 한국 기업의 총수들은 미국 공장 설립에 다소 내키지 않는 어려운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이제 미국이 드디어 선을 넘었고 한국을 제대로 자극하는 상황이 등장해 버렸는데요. 한국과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을 개최하며 반도체 공급망의 확장을 역설한 지나 레이먼드 상무장관은 미 주요 매체인 더블유에스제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미국의 산업들을 지키기 위해 해온 일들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무부 장관은 열띠게 얘기하면서 결국 말해서는 안 될 것을 이야기하고 말았는데 바로 한국에 들어갈 초대형 회사를 자신이 설득해 미국으로 입점시킬 수 있었다는 말을 한 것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올해 이월에 전세계 웨이퍼 생산 삼 위 업체인 대만 글로벌 웨이퍼스와 접촉했다는 것으로 이들은 오십억 달러를 독일에 투자하려고 했으나 여러가지 여건상 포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 상무부는 이 업체를 반드시 미국에 들여와야겠다고 생각했고 설득하기 시작했으며 지난 유월에는 지나 장관이 직접 한 시간 이상을 통화하면서 글로벌 웨이퍼스 씨이오와 통화했습니다. 대만의 글로벌 웨이퍼스 씨이오 도리스 수 대표는 이 자리에서 미국은 비싸다고 불평을 한 것입니다.
앞서 한국의 기업체들이 그러하듯 미국의 인건비와 물류비 등은 결국 기업의 손해를 안기게 됩니다. 또한 반도체 사업은 자본 집약적 산업으로 최초의 라인 건설비가 막대하게 들어가는 게 사실입니다. 수백 미터 되는 라인 한 개의 공장 크기는 작아 보여도 그 안에 들어가는 장비와 시설 등 금액은 라인당 조단위 건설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비용이 높은 미국을 꺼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대만의 수 씨이오는 건설비가 미국의 십삼 가량인 한국에 새 공장을 짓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지나 레이먼드 장관은 보조금을 주겠고 한국 대비 손해보지 않게 하겠다라고 했으며 절대 대만이 손해보는 일은 없다라며 수차례 강조하는 등의 작업을 집요하게 펼친 것입니다. 실제 이 주 뒤 대만 글로벌 웨이퍼스는 미국의 텍사스에 실조 원가량의 공장을 짓겠다고 했으며 이 공장에서는 미국 티에스엠씨와 인텔 등의 제품을 공급하겠다는 포부까지 밝힌 것입니다. 일단 열받는 건 둘째치고 이 문제는 한국에도 다소 치명적인 사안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 업체는 한국에 입점하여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웨이퍼를 공급할 계산을 가지고 있었던 것인데 미국으로 옮겨서 결국에는 티에스엠씨, 인텔에 공급하고 한국 삼성 등은 배제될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삼성이 미국 내에 공장이 있고 확장하고 있지만 대만 회사이기에 대만과 미인텔에 선공급하는 것이라 한국은 결국 이런 기회를 빼앗기고 미국에서조차 공장을 지어줬음에도 그 기회를 잃었습니다. 또한 글로벌 웨이퍼스가 한국에 들어와서 웨이퍼 공급의 허브가 될 중요한 기회도 놓쳐버렸으며 한국 입점 시 고용될 인원을 비롯해 반도체 클러스터 육성에 어느 정도 자질이 생긴 셈입니다. 물론 이러한 대만의 결정에 대해서 대만 역시 울며 겨자 먹기라는 의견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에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실행 이전에 미국 최대 업체들조차 입점하고 있었는데 미국 최대의 식각장비 업체인 램 리서치는 한국에서 최첨단 삼 나노 식각장비를 만듭니다. 이 업체는 다행히 미국이 반도체 자국 우선주의를 실행하기 코앞에 한국으로 입점을 성공했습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업체들이나 각종 회사들이 한국에 오는 것은 일면 당연한 일이었는데 이들은 세계 최고의 업체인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바로 붙어있는 게 훨씬 유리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설계에만 집중하던 미국이 이제 그러한 클러스터를 미국에 조성하기 원하면서 모든 전세계 업체들을 흡수하는 극단적인 조치가 등장해버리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이러한 조치는 결국 무리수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실제 한국의 경우 미국의 반도체 제재를 시작하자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미중 무역 전쟁을 비롯해 최근 반도체 법안까지 최근 수년간 중국은 한국 반도체 수입을 줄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한국은 약 십오 퍼센트가량 중국 수출이 줄어들었고 미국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관계자들은 한국 수출량을 미국이 가져가고 있는 모양새라면서 황당하다는 반응이 이어집니다.
일각에서는 한국뿐만 아니라 대만과 일본도 결국 미국의 물량을 빼앗긴다는 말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중국 반도체를 죽이려 한다지만 결국 전세계 반도체 수요 육십 퍼센트는 중국인데 이 중국 물량을 미국이 가져가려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올 정도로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반도체 자립만 안 하면 되는 것이지 미국 물량을 산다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외신들은 미국의 행동은 동맹의 신뢰를 저버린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미국의 조치로 한국의 전기자 산업이 피해를 보게 되었다고 지적하면서 한국은 미국에 십삼조 원가량의 투자를 진행하면서도 보조금에 제외되었다는 의견을 전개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각종 매체 역시 한국 기업들을 어렵게 입점시켰는데 완전 찬물을 끼얹는다 전합니다. 한국의 투자 규모가 대폭 축소될 수 있으며 미국의 투자를 꺼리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바이든의 반도체 법이 실행되었으나 반도체 분야도 보조금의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막상 미국 마이크론 등 미국 업체 위주로 보조금이 나가거나 최악의 경우 대만까지만 지급되며 한국은 또 여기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몇몇 장면에서 명백히 한국을 타겟으로 삼은 듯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현기자는 수소자 분야는 캐나다와의 협력을 고려하며 미래산업을 미국외로 분산하려 하며 삼성전자는 유럽에도 반도체 공장을 확장하며 미국의 위험을 분산하려는 듯 검토 중입니다. 이들 회사는 국가가 아닌 기업이기에 철저히 계산기를 두드려가며 미국을 대할 것이며 미국의 이해안가는 인플레이션 법과 한국 고객까지 빼돌리는 행위는 두고두고 논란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미국은 급기야 칠조 원가량 되는 회사도 미국으로 낚아채며 선을 넘고야 말았습니다. 앞으로 한국은 미국 투자나 비즈니스를 반드시 신중함을 가지고 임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삼성의 과감한 결정은 미국을 혼란에 빠뜨렸다. 이제 전 세계가 각자 도생의 시대가 왔다. 씨엔엔은 현재 러시아 사태를 두고 특히나 자원이 없는 국가들은 앞으로 수년간 엄청난 고생에 직면한다는 의견을 제기합니다. 자원 부국들은 더욱더 돈을 벌고 자원이 없는 국가들은 시달리며 고생하게 된다는 뜻으로 이를 통해 자원뿐만이 아니라 산업 전반에까지 엄청난 영향력을 끼칠 것으로 예상한 것입니다. 즉, 평화로운 무역의 시대가 끝이 나고 이기적인 자국 중심 무역 시대가 가속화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경쟁이 지금까지는 패권 싸움에 국한된 경우가 많았으며 문제가 있더라도 동맹들 간에는 치명적인 이슈로 번지지 않는 게 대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중 간의 패권 싸움이 일어나 무역 전쟁으로 번져 관련국에도 피해가 일어났으며 한미 간에도 각종 자잘한 통상 분쟁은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팬데믹 이후에 미국은 미래 먹거리에 대한 본격적인 확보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례 없이 동맹도 가리지 않고 뒤통수 치는 모습이 다방면에서 확인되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의 현대차가 전기차 보조금에서 제외되며 큰 논란을 일으킨 바 있으며 한국에서는 유독 한국만 제외되었다며 문제를 제기했지만 유럽에서도 불만이 보통이 아닙니다. 유럽연합 측에 따르면 최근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 제외는 명백히 더블유티오에 위반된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유럽이나 일본이 포함되었다면서 한국만 빠졌다고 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만 유럽 입장에서도 소위 세 발의 피밖에 안 된다며 유럽 차종들이 대거 제외되었다 불만인 것이고 일본에서도 닛산 한 종류만 포함되었다면서 일본도 사실상 제외되었다고 불만인 것이죠. 도요타의 경우 현대차처럼 미국의 전기차 공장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미국의 타국에서 생산된 차는 전부 배제되었기 때문에 일본 역시 적지 않은 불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번 일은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 자동차 회사 외에는 대부분 배제되었다는 것이며 미국 자동차 업계 살리기의 일환으로 봐야 한다는 의견이 업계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테슬라를 중심으로 한 지엠과 포드에게 선점할 권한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전기차 수요의 초반 이부터 삼 년을 미국에서 가져가면 점유율 변화가 쉽지 않기 때문이라는 의견이며 그 중에 한국은 기아 텔루라이드가 대성공을 거두는 등 미국에서 가성비로 잘 먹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오닉을 비롯한 한국 전기차는 아예 그 대상에서 모두 제외하면서 더욱 경계를 받은 것입니다. 미국 자동차 업계에서는 테슬라 뒤에 만약 현대차가 따라붙는다면 낭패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현대차는 제 아무리 십삼조 원까지 투자를 해봤자 소용없이 미국 우선주의에 보기 좋게 배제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기차보다 더욱 심각한 것은 반도체 분야에도 이런 낌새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반도체는 그야말로 한국의 핵심에 해당하는 사업으로 이것은 건드려서는 안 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한일 간의 역사상 최고 외교 갈등이 바로 반도체 수출 규제로 생겼을 만큼 민감한 분야인데 미국은 놀랍게도 현대차와 비슷하게 삼성의 공장을 미국에 유치한 다음 또 다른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같이 삼성 반도체 공장이 미국에 입점하기를 강력하게 원했고 정치인들이 대거 동원되었습니다. 삼성에서는 미국 시장이 아무래도 인건비를 비롯해 여러 가지 사정상 쉽게 결정할 수는 없었지만 미국에서는 막대한 세금을 면제해주는 등 인센티브와 각종 세제 혜택을 퍼붓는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게다가 이는 미국의 정부 차원에서 상무부 장관이 직접 한국에 간곡히 부탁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미국 상무부 장, 차관은 모두 공급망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한국이 가장 중요한 국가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반도체를 틀어막고 미국이 패권을 쥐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반도체 분야였으므로 미국은 현재 엔비디아의 대중 반도체 수출을 금지시키는 등 온갖 법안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입장에서 미국 공장을 세울 수밖에 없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핵심 기술 때문입니다. 반도체의 설계부터 주요 장비까지 대부분 기술이 미국 것이기 때문에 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아무리 저항을 하더라도 미국이 막으면 반도체는 그대로 일본 꼴이 나버리는 것입니다. 미국이 특허를 열어 일본 반도체를 성장시켰고 당시 구소련과 냉전시대 대결을 가져갔지만 의외로 일본이 너무 성장해버리자 미국은 일본을 내치고 한국과 대만을 키위온 것이 사실인 것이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그 사이에 한국과 대만이 엄청나게 커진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미국 의원들 사이에서는 슬슬 이제 경계해야 할 대상이 한국과 대만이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인텔 회장은 최근 인터뷰에서 미국이 지나치게 아시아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는 다소 충격적인데 지금까지는 한국과 대만이 있으니까 미국은 괜찮다라는 뉘앙스였다면 이제는 한국과 대만을 미국을 대항하는 세력으로 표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인텔에서는 이러한 이야기를 유럽연합 측에 전달하면서 백십조 원가량을 투자할 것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에도 아시아에 기울어진 시장은 결국 우리를 위협할 것이라고 전달한 것입니다. 물론 인텔은 삼성과 티에스엠씨 등의 직간접적인 경쟁자이기에 이런 말이 나온 것이긴 하겠지만 문제는 이제 미국 반도체 회사뿐만이 아니라 정치인들도 그러한 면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삼성과 하이닉스에 이어 디램 삼 강인 미국의 마이크론사는 최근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미 바이든 대통령이 반도체 및 과학법안에 서명을 하면서 지원을 받는 마이크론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백억 달러를 미국 반도체 제조 분야에 투자할 계획을 즉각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마이크론은 미국에서 최대 사만 명가량의 일자리를 창출할 예정이라며 여기에는 오천 명의 고기술직 일자리도 포함된다며 고급 인력이 대거 들어올 것으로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삼성이나 하이닉스 혹은 티에스엠씨티까지 다방면의 인재를 흡수할 수 있다는 전망도 했는데 마이크론은 미국에서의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높아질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즉, 삼성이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투자하고 있지만 오히려 마이크론이 더 점유율을 늘리겠다는 것이며 이와 함께 미국 의회에서는 미국 회사의 반도체 생산 지원과 소비를 증가시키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미 삼성 공장을 짓게 하면서도 미국 내 마이크론에서 나온 반도체를 우선 소비시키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현대차 대신 지엠포드를 구매시키겠다는 것과 그다지 달라 보이지 않는 맥락인 것 같은데요.
또한 삼성과 하이닉스가 당황스러운 것은 미국의 보조금 혜택이 아직 제대로 확정이 안 된 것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오백이십조 원 가량을 집행했지만 이것이 한국 회사에 공정하게 돌아갈지 아니면 마이크론에 집중될지 알 수가 없으며 갑자기 미국이 태도를 돌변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모두 주요 라인이 한국에도 있지만 중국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전기차 법안도 그렇지만 반도체 법안 역시 주된 타겟은 중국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중국에 설비가 있다는 것을 이유로 만약 한국 회사들이 보조금을 제대로 못 받는다면 이게 뭐냐는 것입니다. 삼성은 투자를 확정한 상태에서 현대와 같이 투자 후 뒤통수의 코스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미국은 갈수록 노골적으로 자국 회사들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애플의 경우 중국에서 반도체를 그대로 받고 있지만 미국에서는 아무런 문제를 삼고 있지 않습니다. 십사 동맹을 고려하고 있습니다만 애플의 낸드 플래시는 최근 중국 와이엠티씨를 새로운 파트너로 들였습니다. 이것은 일본에서도 황당해하는 것이 애플 낸드는 하이닉스와 일본 기옥시아가 공급하고 있었는데 새롭게 중국 업체가 끼어들어 전반적으로 가격을 후려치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동맹들에게 전혀 유리하지 않은 반도체 관련 법안이 지속되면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미국 대표회사 애플이 중국 회사를 포함시키는데 십사 동맹을 맺으면 뭐하냐는 불만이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에서는 이제 미국의 공장 라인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목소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유럽에 삼성 반도체 라인이 생겨서 생산을 확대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유럽연합은 이천삼십 년까지 약 백팔십조 원을 투입해 반도체 생산을 늘리려 합니다. 현재 전 세계 반도체의 십 퍼센트 내외만 생산돼 공급망 불안을 야기할 수 있으니 두 배로 늘리자는 것이고, 이에 삼성전자가 파운드리를 유럽에 새로 짓고 반도체 생산을 늘려가겠다는 포부를 보인 것입니다. 물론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이미 대규모의 투자를 미국에 진행해 이것은 확실하지 않습니다만, 일각에서는 위험 다변화 차원에서 삼성도 다양한 국가에 반도체를 전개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유럽에서는 이를 즉각 환영하는 분위기이며 최근 스페인에서도 한국 삼성 반도체 유치를 희망했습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삼성이 미국의 보조금이나 구체적 규모를 보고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라며 미국에서 자국 기업에만 유리하고 현대차와 같이 한국을 내친다면 매우 위험한 사인이 될 수 있다며 특히 반도체는 자동차와는 달리 미국이 대만과 한국을 타겟으로 잡으면 자칫 막힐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요구는 어느 정도 들어주면서도 위험 다변화를 위해 유럽도 모색해야 한다고 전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사실 미국이 최근 노리는 대상이 중국인지 한국이나 대만인지 헷갈린다면서 사실 중국의 디램은 아직 신경 쓸 수준도 아닌데 미국이 매우 강력한 조치를 내놓았는데 법안의 내용을 보면 중국을 망하게 하려는 것보다 중국과 연결된 대만과 한국이 더 큰 피해라며 실제 이 법안은 일 차적으로 대만이 중국에 건설하는 티에스엠씨 최신 공정 공장이 막힐 가능성도 있으며 현재 엔비디아 수출 금지가 된 만큼 티에스엠씨도 대중국 사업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자칫 한국의 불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한국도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반도체 육십 퍼센트를 중국이 흡수하고 한국도 수출 비중이 큰 국면에 무슨 일이 날지 모르는 것이며 최악의 경우 중국과 사업이 상당히 막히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미국은 이제 반도체 분야에서 더욱 강력한 카드를 제시하며 주변국에 우려를 더합니다. 한국은 유럽을 비롯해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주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